<clears throat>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양영태 TV의 양영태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헌법재판소의 탄핵소추 인용으로 임기 2년을 남기고 물러난 것은 가슴 아프고 애통하고 통탄할 노릇이 아닙니다. 대한민국 국가 운명으로서도 통탄할 일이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시기에 이 극좌파들과 이 을사팔적들에 의해서, 을사팔적은 이인호 교수가 명명했습니다. 역사학자인 이인호 교수가 을사팔적으로 명명했습니다. 이 을사팔적들에 의해서 이렇게 무차비하게 무자비하게 이렇게 잘못도 없는 대통령이 물러섰습니다. 그래서 국민들은 목 놓아 울었습니다. 오열했고 국민들은 분노했고 격분했고, 그리고 폭발 바로 직전에 지금까지 지금 가열되고 가열되고 있습니다. 지금도 아직 풀리지가 않습니다. 물러나야 할, 빨리 멤버 체인지를 해야 할 이 쌍권총 두 사람의 뻔뻔스러운 자리에 딱 붙박이를 하려고 가는 그 자세 때문에 안 나가려 하니까 나가라고 밀지도 못하겠고, 둘이서 과연 잘 해나갈 수 있을까 걱정스럽습니다. 그러나 지금 시간이 급하니까 어떡합니까? 같이 함께 갈 수밖에 없죠. 그러나 쌍권총들은 깊게 깊게 반성해야 됩니다. 대통령을 저렇게 나락에 빠뜨리는 간접적인 요인을 제공한 자들이 바로 권성동과 권영세일 거라는 사실은 이미 다 국민들이 다 알고 있습니다. 함에도 불구하고 지금 우리는 급한 불을 끄러 가야 되는 입장에 있습니다. 급한 불. 대한민국을 소생을 일단은 시켜야 되고 응급조치는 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 나은 분을 선택을 국민들이 해서 결국 내보내야 된다. 그러나 여기서 우리가 금기로 해야 될 것은 잘 알고 있을 겁니다. 어떤 경우에도 배신자는 대통령에 대한 탄핵을 주도하거나 탄핵의 방아쇠를 당긴 자들은 절대로 절대로 국민들이 용납하지 않을 것입니다.
탄핵 반대를 외쳤던 이 지지층에서는 끝까지 끝까지 윤석열 대통령과 함께 가야 되겠다라는 이런 목소리가 더욱더 커지고 있습니다. 2030에서는 오죽하면 대통령 다시 어게인 다시 출마해야 된다. 이런 얘기가 있을 정도면 그 분위기가 어떻다는 것은 알고 있을 겁니다. 끓어오르는 그 분노와 격분, 그 열기, 이것을 뭐라고 얘기하겠습니까? 이거를 조기 대선 전국으로 이렇게 트랜스퍼를 시켜가지고 이전을 시켜서 그 열기, 그 분노를 이재명을 박살을 내는 그 힘으로, 에너지로 변환시키는 그런 장치가 있어야 되는데, 그 장치가 바로 윤석열 대통령의 바로 함께 윤석열 대통령이 함께 쓰는 그러한 전략 외에는 이길 재간이 없습니다. 과연 윤석열 대통령에게 무슨 낯짝으로들 그 쌍권총 지도부가 함께 가자고 권유할까요? 그러나 대통령은 함께 합니다. 왜? 대통령은 어떠한 경우에도 나라를 지켜야 되는 그러한 것이 그 대통령의 가치였기 때문입니다. 대통령은 항상 나라였습니다. 이 나라, 대한민국의 자유, 민주주의, 그리고 부정선거가 없는 나라, 주권을 꼭 되찾아야 한다는 바로 그것. 그래서 윤석열 전 대통령이 이제 전 대통령이지만 저는 그냥 전을 안 붙이겠습니다. 왜? 저에게는 대통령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헌법재판소에 탄핵소추 인용되었지만 우리는 그와 함께 가지 않으면은 절대로 대통령의 이재명을 이길 수 없고 극좌파들의 이 대한민국 점령을 눈뜨고 보다가 결국 우리는 킬링필드의 세상을 맞이할지도 모른다는 그 세상을 우리가 한번 다시 상기해 보아야 되겠습니다. 여권 내에서는 윤 전 대통령의 이 부당한 이 을사팔적의 파면으로 조기 대선이 열리자 대선 승리를 위해서 하나로 뭉쳐야 된다라는 의견이 제기될 수밖에 없었고 그것이 또 당연한 당위입니다. 저마다 구상하는 차기 대선 승리 방정식이 있겠지만 공통 방정식은 딱 하나입니다.
보수 진영의 대통합과 단합을 시킬 수 있는 분은 결국 대통령밖에 없다. 윤 대통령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초유의 비상계엄 사태와 탄핵정국을 거치면서 여론의 흐름을 여권으로 기울어진 상황인 만큼 먼저 단합을 하고 그 다음에 확장을 하는 세력으로 이렇게 다져져야 한다는 전략도 나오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는 윤석열 대통령과 함께 선거도 치러야 된다. 이런 그 가슴 아픈 그 역사를 극복해야 하는 그런 과제를 갖고 있습니다. 이것은 고도의 정치 행위이기 때문에 이러한 목표를 가지고 함께 쌍끌이 전략이라고 하죠. 쌍끌이 전략으로 우리가 이것을 대통령과 여당이 쌍끌이 전략으로 함께 승리하는 그 길, 거기에 테크닉을 투입해서 하나가 완전 타이가 되는, 그래서 이재명을 박살내는, 박살도 그냥 박살이 아닙니다. 박살내서 가루로 만들어버리는 그러한 확고한 승리 방정식을 우리가 준비하지 않으면 선거는 하나마나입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한 집중적인 긴급한 소위 스파크가 일어나면서 시작이 되는 대한민국. 우리의 목적은 딱 하나 아니겠습니까? 바로 이재명을 가루로 만들어 버려야 된다는 것. 그냥 비틀으면 안 된다. 가루로 만들어 버려야 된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완벽한 전략을 세워서 강인하게, 강렬하게 을사팔적한테 당한 그 분노와 그것을 이재명에게 투영하는 그 가루 전략, 필승 전략을 내세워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승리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바로 일어서서 나서서 지휘하면은 바로 승리가 눈앞에 보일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